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비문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비문증이란 날파리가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여 날파리증이라고도 합니다. 저도 어느 날 갑자기 모기나 날파리가 눈으로 들어오거나 지나가는 것 같아 잡으려고 보니 없었습니다. 안과에 가서 그 진료를 받고 의사 선생님이 검사한 뒤 소견을 말씀하시는데 대수롭지 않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이 드시면 다 생기는 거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으니 안약이나 넣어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끝입니다. 발견은 참 우연한 기회에 합니다. 저는 은행 발효식초를 국내외 최초로 개발 식품 허가를 내었습니다. 마침 재수가 없어가지고 자동차 추돌 사고를 당해 목과 허리도 아픈데 또 거기다가 코로나 백신 주사를 세 번째 맞고 난 뒤 후유증이 꼭 몸살 감기 증상 같아가지고 은행 식초를 거의 한 달 동안 먹었는데 무기력증이나 이런 후유증이 참 신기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네다섯 달 비문증 때문에 아주 신경을 썼는데 어느 날 나아진 줄 모르고 그냥 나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나무연구소에서 연구를 해보니 은행 발효식초는 오래 발효될수록 효과가 좋은데 10년이 발효 숙성된 은행 발효식초는 부작용이 없고 임산부, 수유어린이, 노약자, 산소호흡기나 목에 삽관을 하신 분들도 드시고 계실 만큼 안전성이 아주 뛰어난 천연 발효식품이라고 입증이 되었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코로나나 독감은 급성 호흡기 질환인데 은행은 원래가 호흡기 질환, 기침, 가래, 천식, 폐결핵 치료제를 옛부터 쓰이던 약재 겸 식품입니다. 소염, 진통, 진정 성분, 살충, 살균 성분까지 들어있는데 인간에게는 해가 적은 친환경적인 물질입니다. 발효 숙성되어 식초가 되면 은행으로 직접 드시는 것보다 훨씬 효능이 있고 특히 폐질환에 예후가 좋습니다. 비문증은 1년이 지난 지금까지 재발이 안 되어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상은 한국은행나무연구소에서 비문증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